안녕하세요. 주황입니다. 8월에 이번 달 초에 베트남의 신임 총비서가 취임했습니다. 그것과 관련된 기사를 다뤄보겠습니다. Chủ tịch nước Tô Lâm làm Tổng Bí thư, Tô Lâm 주석이 총비서가 되었습니다. 이럴 때 làm을 쓰네요. Làm, làm Tổng Bí thư 100% phiếu ủng hộ. ủng hộ는 한자로 옹호죠. 그래서 지지하다는 뜻입니다. 지지하다. 100% 찬성표. Chủ tịch nước Tô Lâm đã được Ban Chấp hành Trung ương Đảng khóa 13 bầu làm Tổng Bí thư nhiệm kỳ 2021 đến 2026 sang ngày 3 tháng 8. Được. 이 được은 원래는 얻다 이런 뜻인데 물건을 얻다 이런 건데 영어의 수동태처럼 생각을 하시는 게 제일 편합니다. 그래서 được bầu 그랬으니까 이 được 다음에 있는 이것에 의하여 bầu, bầu는 선거하다, 뽑다, 뽑혔습니다. Tô Lâm 주석이 당중앙 집행위원회에 의하여 2021년부터 2026년까지의 임기 동안 총비서를 하는 것으로 선출되었습니다. 언제? 8월 3일 아침에. 이렇게 되죠? 뭐 구문이 이렇게 어려운 건 없죠. 이럴 때 làm이란 동사 쓴다는 거 잘 보시고요. Thông cáo của Văn phòng Trung ương Đảng phát ngay sau hội nghị. Thông cáo 한자로 통고죠. 발표라든지 공고라든지 그런 뜻입니다. Thông cáo, 통고. Văn phòng, văn phòng은 원래는 그 오피스라는 뜻이죠. 사무실. 당중앙의 오피스. 당중앙의 업무를 처리하는 어떤 그 조직을 이야기하는 거죠. 그 당중앙 오피스의 발표에 따르면, 그런데 그 thông cáo가 phát ngay sau hội nghị, 회의 직후에 발표된 공고가 cho biết 알렸습니다. Căn cứ các quy định của Đảng, 당의 제반 규정에 căn cứ 한자로 근거니까 근거하여 trên cơ sở định hướng giới thiệu nhân sự của Bộ Chính trị. Nhân sự, nhân sự는 한자로 인사인데 이게 좀 폭넓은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Định hướng, định hướng은 방향을 정하다. Trên cơ sở 무엇을 토대로 정치국, 정치부의 인사, 소개, 정해진 방향에 기초하여 이 총비서를 선출할 때 정치부의 사람들을 쭉 데이터를 놓고 이제 이 소개하는 그런 방향. 말이 좀 복잡하게 써 있지만 실제로는 정치부의 그 속한 인사들 중에 이러이러한 사람을 총비서로 선출하겠다라고 그 작성한 자료겠죠. 그것에 근거하여 복수의 후보자를 소개를 하는지 뭐 그런 건 잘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이제 그 인사 자료에 근거하여 Trung ương đã thảo luận, 당 중앙은 토론했는데 dân chủ 민주적으로 토론하고 thống nhất rất cao, thống nhất 의견의 일치를 보았다. Với số phiếu tuyệt đối 100% 절대적인 100%. 그러니까 100%가 찬성한 거예요. 그것을 이렇게 표현한 겁니다. Bầu ông Tô Lâm Ủy viên Bộ Chính trị, Chủ tịch nước 주석이고 국가의 주석이고 정치부 위원인 똘럼을 bầu 선출했습니다. 똘럼을 선출해서 giữ chức Tổng Bí thư Ban Chấp hành Trung ương Đảng khóa 13, khóa 13 이런 거는 13기. 이 khoa가 한자는 과인데 뭐 예를 들어 회사의 인사과, 구매과 이럴 때 그 과자입니다. 원래 과업. 그래서 13기란 뜻이에요. 13기. 당 중앙 집행위원회의 총비서직을, 즉 그러면 직이거든요. 즉 총비서직을 giữ 갖는 것으로 선출했다. Giữ chức 직을 갖다. 직위에 오르다. Căn cứ 근거. 이해하시겠죠? Trong hơn 3 phút phát biểu trước Trung ương, trước 이럴 때는 trước 앞에서, 당중앙위원회 앞에서, 그러니까 당중앙위원회에서 3분이 넘게 그 발표에서 sau khi nhậm chức, nhậm chức 그러면 임직인데 직책을 임은 담임 선생님 할 때 임자예요. 맡는다는 뜻이니까 직책을 맡다. 그러니까 직책을 맡은 후에 당 중앙에서 3분 넘게 발표를 한 거죠. 거기서 Tổng Bí thư Chủ tịch nước Tô Lâm, 이 똘럼 총비서는 hứa 뭐라고 약속했냐면 여기부터 이게 빠졌네요. 여기부터 여기까지 약속한 겁니다.
Không ngừng, không ngừng 쉬지 않고 계속하겠다. Nỗ lực phấn đấu 계속해서 노력하겠다. Phấn đấu 분투죠. 분투. 열심히 노력하는 겁니다. 계속 열심히 노력하겠다. Phát huy cao nhất tinh thần 정신을 최고로 발휘하겠다. 어떤 정신이냐면 tự chủ 자주, tự tin 자신, 스스로에 대해서 믿음을 갖고, tự lực 자력, 자신의 힘으로, tự cường 자강이죠. 자강, tự hào dân tộc 민족, tự hào 그러면 뭐 긍지라고 하면 되겠죠. 자부심 또는 긍지, 민족의 긍지를 갖고 이런 정신을 최고로 발휘하겠다라고 말을 한 거죠. 총비서가. Ông cũng khẳng định, 이 총비서는 또한 khẳng định, khẳng địn은 긍정이라고 그랬죠. 긍정, 한자로 긍정, 긍정하다. 우리말은 이렇게 안 쓰니까 긍정하다라는 것은 베트남어에서 khẳng địn은 어떤 것을 확실한 믿음을 갖고 힘주어서 강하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Sẽ tiếp tục đẩy mạnh xây dựng 계속해서 đẩy mạnh 강하게 xây dựng 건설하고 chỉnh đốn Đảng 정돈 바로 잡는다. 잘못된 것을 바로 잡다. 계속해서 당을 건설하고 잘못된 것을 바로 잡도록 정돈하고 phòng chống tham nhũng, tham nhũng은 부패입니다. 부패. 그래서 phòng chống tham nhũng 무지하게 많이 쓰는 말인데 부패 방지. Phòng chống이 다 걸리는 겁니다. 부패도 방지하고 phòng chống tiêu cực. Tiêu cự은 소극이죠. 그러니까 그래서 이 소극이라는 것은 좀 negative하게 받아들이는 거. 그것을 베트남에서는 소극이라, tiêu cự이라 그래요. 부정적으로 사고하고 행동하고, 그러니까 부패와 이런 부정적인 인식, 행동 이런 것들을 예방하겠다. 그리고 tận tâm, tận은 다할 진짜입니다. 진력하다 그러죠. 힘을 다하는 거. 그래서 이게 진심입니다. Tận tâm 그러면 진심. 나 진심이야 이럴 때 진심이 아니고 마음을 다한다는, 마음을 다 성심성의껏. Tận lực 진력, 힘을 다하여. Tận hiến, hiến은 공헌하다 그럴 때 헌자예요. 힘껏 헌신하겠다. 그리고 phấn đấu hy sinh 분투한다. 열심히 노력해 희생하도록 노력한다. Vì Đảng Cộng sản Việt Nam vững mạnh 베트남 공산당이 vững mạnh 견고하도록, 베트남 공산당이 견고하도록 vì 뭐뭇을 위하여 뭐뭐하도록 희생을 다하겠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한 겁니다. Tận tâm bí thư, tận은 새 신자, 신임, 신임 총비서. 신임 총비서는 tin tưởng. Tin tửng은 믿다. Rằng Ban chấp hành Trung ương Bộ Chính trị Ban Bí thư khóa 13 13기 정치부 그리고 비서국 그리고 중앙위원회가 이 주어입니다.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중앙위원회, 정치부, 비서국 이 주어입니다. Sẽ là 될 것이다. Những tập thể vững mạnh 견고한 tập thể 집단, 집체죠. 한자로 집체, 집단, 견고한 집단이 될 것입니다. 그런 조직이 될 것입니다. 또 hạt nhân quy tụ sức mạnh, quy tụ 그러면 한자로는 이게 귀취인데 취는 모으다는 뜻이거든요. 한 곳에 모으는 거. 돌아올 귀 모일 취. 그래서 quy tụ 그러면 한 곳에 모으다. Hạt nhân 이건 핵이에요. 핵. 그러니까 힘을 한 곳에 모으는 핵심이 되겠습니다. Để thực hiện thắng lợi chủ trương đã đề ra. Đề ra 그러면 đề 는 제출하다 그럴 때 제자거든요. 이미 제출한, 이미 제안이 되어 있는 chủ trương 정책을 thực hiện thắng lợi 정책의 승리를 실현하기 위하여. Từ đó 그것으로부터 tạo nền tảng vững chắc, nền tảng 그러면 토대거든요. 토대. Vững chắc 견고하다. 견고한 기반, 견고한 토대. 그것으로부터 견고한 기반을 조성해서 đưa Việt Nam trở thành nước phát triển, 베트남이 발전하는 국가가 되도록 가져간다는 거죠. Theo định hướng xã hội chủ nghĩa, 사회주의의 방향에 따라 발전하는 국가가 되도록 베트남을 그렇게 만든다는 거죠. 그렇게 가져간다. 그래서 아마 뭐 좀 낯선 용어들이 좀 있으실 수 있는데 좀 잘 익혀보시기 바랍니다. 아, 그리고 참고로 thắng lợi 승리죠. 이 승리는 베트남어에서의 thắng lợi는 뭐 승리한다는 것도 되지만 어떤 일에서 좋은 결과를 가져오는 그것을 thắng lợi라고 표현을 합니다. 같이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